미네소타의 사막에서 화성 대기의 미스테리를 풀 수 있는 새로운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 사이언스 어드밴스드에 게재된 논문 중 하나인데요. 화성의 대기는 푸른 석양을 가진 얇은 공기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보다 대기 밀도가 육십분의 일에 불과해 생명체가 살기에 각박한 환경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화성 대기에 대해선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대기가 이렇게 얇게 형성되었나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동안 과학자들은 화성의 대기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알기 위해 많은 연구를 해왔지만 사실 명쾌한 답을 내놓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최근 미국 미네소타의 사막에서 발견된 암석이 이러한 화성 대기의 미스테리를 풀 수 있을 것으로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화성 대기권은 평균 약 영 점 육 킬로파스칼의 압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의 평균 대기압이 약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인 것을 생각하면 아주 낮은 수치인데요. 이것은 화성이 지구와 비슷한 크기를 가진 것과 돌로 이루어져 높은 밀도를 가진 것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이상한 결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화성의 대기가 예전에는 존재했으나 지금은 사라졌다고 말하며 어떠한 작용 또는 사건으로 인해 두꺼웠던 화성의 대기가 우주 중으로 날아갔다는 이론을 제시했는데요. 그런데 이번 발견에서 화성의 대기가 두꺼웠을 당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을 정도의 온도를 유지했을 거라 믿으며 어떻게 유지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새로운 가설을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그 가설의 증거는 화성이 아닌 지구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미국의 미네소타주 둘루스에서 발견된 암석들은 철분이 풍부한 광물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화성의 암석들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철분이 산화되어 붉어진 화성의 모래와 같이 다량의 산화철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에 연구진들은 지구의 맨틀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둘루스 암석의 철성분이 지구 표면에서 물과 접촉하여 수소가 발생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이때 특이한 사실이 하나 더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산화 반응이 일어날 때 화성의 암석들은 지구의 암석보다 약 다섯 배나 많은 수소를 방출한다는 것인데요. 여러분, 수소는 온실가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화성의 암석이 산화되어 발생하는 수소는 화성의 대기 중으로 들어가게 되고 태양에서 나오는 열을 머금어 행성의 기온을 높이는 작용을 하는데요. 이게 바로 온실효과라 부르는 현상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화성의 철이 풍부한 암석들이 화성의 물과 만나 산화될 때 지구보다 약 다섯 배 많은 어마어마한 양의 수소를 발생시켰고 대기 중으로 유입되어 다른 가스들과 결합한 수소는 온실효과를 생성하여 행성을 더욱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번 논문의 주저자인 캘거리 대학의 지구과학 부교수 벤자민 투톨로 박사는 이렇게 발생한 수소는 화성의 기온을 상승하게 하여 고대 화성의 생태계를 활성화시키고 다른 성분들과 결합하여 어쩌면 생명체의 구성 요소를 형성할 수 있는 독특한 광물들과 유기화합물을 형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연구진은 이러한 변화 과정이 고대 화성에서 발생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추정일 뿐 여전히 확인해야 할 문제가 많은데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화성에서 발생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철분 함량이 많은 암석들이 물과 만나 수소를 방출하는 과정인 뱀화 현상이 지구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연구진은 화성에서 일어나는 뱀화 현상을 지구에서 일어나는 반응과 비교하기 위해 나사의 화성 탐사선 큐리오시티의 내부 실험실을 활용하였습니다. 그 결과 연구진은 화성의 암석에서도 지구와 같은 암석의 변형을 확인했다고 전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번 연구를 통해 화성의 철분이 물과 만나 산화될 때 발생한 수소가 화성의 온실 효과를 가져왔다는 가능성 높은 가설을 제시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오래된 화성의 암석에서 고대 화성의 대기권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에 대한 새로운 가설을 발견하였는데요. 그것도 화성이 아닌 지구에서 말이죠. 어쩌면 우리는 이번에 발견된 암석의 분석을 통해 화성뿐만 아니라 지구의 대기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화성이 몇십억 년 후에 지구가 겪을 미래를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